안녕하세요. 한라산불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자녀의 경제교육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저는 올해 초 한국투자증권에서 자녀에게 증권계좌를 만들어주고요. 자녀의 계좌로 이백만 원을 이체 후 국세청에 이 이체한 이백만 원에 대해서 현금증여 신고를 마쳤습니다. 그리고 이 증여한 현금으로 아이가 매달 주식 투자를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방식의 경제교육을 시작했습니다. 벌써 열한 달이 지났네요. 열한 번째 달에 결산을 해보자면요. 먼저 국내 주식 투자에서는 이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이 난 상태입니다. 먼저 한국금융지주가 보통주 칠십 퍼센트, 우선주 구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으로 가장 높고요. 그 외에 엘지 우선주, 삼성전자, 네오위즈 홀딩스, 아이디스 홀딩스, 세틀뱅크, 베트남 이티에프 등이 약 삼십 퍼센트 전후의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고요. 씨제이사우, 삼영무역, 디티알 오토모티브 등은 아직, 어, 오 퍼센트 전후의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코스피 지수가 연초에 이천백 후반에서 현재 이천육백 초반으로 약 이십 퍼센트가량 상승했고요. 코스닥 지수는 연초 육백 후반에서 현재 팔백 후반으로 약 삼십 퍼센트 가까이 상승했습니다. 그러니 이 이십 퍼센트의 수익도 어찌 보면 지수 대비해서도 낮은 수익률인 셈이죠. 그리고 해외 주식, 어, 투자 경과 상태는요. 어, 월트 디즈니가 십삼 퍼센트, 존슨앤존슨이 대략 영 점 팔 퍼센트 정도의 수익이고요. 어, 지에스케이, 글락소스미스클라인은 마이너스 구 퍼센트가량, 어, 손실 상태입니다. 어, 토탈 약 칠 퍼센트 정도의 수익 상태입니다. 그 사이 에스앤피 오백은 십 퍼센트 이상, 그리고 나스닥은 무려 삼십오 퍼센트 가까이 상승했습니다. 그러므로 해외 주식 투자는 지수 대비해서 매우 저조한 수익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십일월에 자녀 주식 계좌로 배당금이 지급되는 기업은 삼성전자 한 곳인데요. 어, 제 아이는 삼성전자 주식 한 주를 보유 중이어서 배당금 삼백오십사 원을 지급받았습니다. 이렇게 자신이 투자한 기업이 사업을 통해 벌어들인 수익에서 배당금을 받는 경험을 하게 하는 건 역시 매우 좋은 경제교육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경험이 쌓일수록 단순히 소비자나 기업의 직원의 관점에서만 세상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기업의 경영자, 투자자의 관점에서도 세상을 바라보는 습관이 생기게 됩니다.
그리고 열한 번째 달에 아이가 주식 투자를 진행한 기업은 유한양행, 코웨이, 그리고 케이티앤지입니다. 모두 최근에 제가 분석한 기업들 중 개인적으로 투자하기에 가치가 있다고 생각한 기업들을 아이에게 추천해 주었습니다. 수익의 관점에서뿐 아니라 경제교육의 관점에서도 배울 점이 있는가를 같이 고려하였습니다. 코웨이는 국내 정수기 렌탈 업계의 독보적 일 위에 최근에는 공기청정기, 비데, 매트리스 등으로 렌탈 품목을 넓혀가고 있고 말레이시아, 미국 등 해외에서의 성장도 가시화되고 있습니다. 재무상태 역시 안정적이고요. 시가배당률 또한 높으며 방준혁 이장에 의해서 넷마블에 인수되면서 미래가 더욱 기대되는 기업이 되었습니다. 케이티앤지는 국내 담배 홍삼 시장에서 독점적 지위를 갖고 있고 최근 해외로의 담배 수출량이 증가하면서 높은 성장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재무상태 물론 안정적이고 시가 배당률 또한 높습니다. 유한양행은 글로벌 경쟁력이 있는 제약기업으로 현재 알앤디에 많은 자금을 투자하면서도 순익을 잘 유지하고 있는, 현재도 좋지만 미래가 더 기대되는 기업입니다. 시가 배당률은 낮지만 모범적인 경영자로서의 롤모델인 유일한 박사가 창업한 기업이고 앞으로의 성장성도 매우 기대되는 기업이라 아이가 배울 점이 많을 것이라는 생각에 투자를 권유하였습니다. 이 세 기업 모두 앞으로 얼마나 성장할지, 아이가 성인이 되었을 때 얼마나 더 매력적인 기업이 되어 있을지 매우 기대가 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영상 하단에 좋아요 버튼을 클릭, 새로운 영상이 계속 보고 싶으시다면 영상 하단에 구독 버튼을 클릭, 제 블로그 포스팅과 인스타그램 업데이트도 같이 보고 싶으시다면 네이버 인플루언서 링크로 들어가 팬하기 버튼을 클릭해 주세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